예.
제가 요번에 이제 트루미쇼라는 뷰티 프로그램 MC가 됐어요.
대박. 무슨 보물단지 같아. 진짜 엄청난 판도라의 상자야. 와, 이게 어떻게 면봉 봐.
이거
메이크업 아티스트로서 진짜 분발해야 돼.
첫 회가 2015년 가장 트렌드 컬러라는, 그래서 이 컬러를 해보고
청아 씨의 메이크업을 직접 보는 영광을 제가 오늘 누리게 됐네요.
리얼한 뷰티, 거침없는 뷰티, 속 시원한 뷰티. 네, 트루미쇼의 아주 솔직한 MC 이청아입니다.
현실감 있는 뷰티 수다를 약속드립니다. 뷰티 디렉터 도윤범입니다.
걸그룹 미모의 진짜 비결 제가 파헤칠게요. 연예계 뷰티 파파라치 스피카 나래입니다.
그리고 오늘 아주 스페셜한 메이크업을 알려주실 메이크업 아티스트 황방훈 선생님 모셨습니다.
와!
네, 앞으로 저희 세 사람과 우리나라 최고의 뷰티 전문가들이 아주 솔직한 쇼를 만들어 나갈 텐데요. 저희는 가식 없이 모두 알려드립니다. 기대해주세요. 저 지금 갑자기 즉석에서 제 입술색을 한번 바꾸고 싶네요. 이 가에서부터 이제 입술 결을 만드는 비법을 더빙은
리얼이네, 리얼.
부드럽게.
살짝만 해주세요.
꿀팁이네, 꿀팁.
두 분 첫 회라서 그런지 몰라도 뭔가 모르게 이렇게 신경 많이 쓰셨어요.
특별하게 그 남자들의 로망이라는 그 오드리 헵번, 오드리 헵번 룩을 한번,
와우.
설레이네요.
자, 우리 나래 씨 한번 맞춰보실래요?
아, 저는요, 누구 같아요?
네. 응?
응?
나래 씨 같아요. 네.
줄리엣?
아, 줄리의 그저 올리비아 라스예요, 올리비아.
아, 그래요?
왜 이렇게 명언 좀 잡아주세요.
올리비아?
아, 근데 저희가 오늘
설명해주니까.
네.
이렇게 입은 이유가 있습니다. 화이트데이.
아, 그쵸.
화이트데이잖아요. 네.
사실 모두가 바라는 화이트데이인데 저는 그날이 정말 죽여버리고 싶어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싫어서 안 받는.
진짜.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정말. 네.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네.
바로 키스를 부르는 핫 트렌드 메이크업입니다.
오.
네, 이번 화이트데이 좀 더 센스 있는 이 메이크업을 위해서 2015년 SS 신상 립 제품을 제가 준비했거든요. 이렇게 많아요. 와.
진짜 많네. 이게 다 신상이에요?
대박.
그렇죠. 너무 이쁘지 않아요?
너무 예쁘다.
색 너무 예쁘다.
정말 약간
근데 요렇게 되게 특별한 쉐입의 립스틱들도 보여요.
모양이
이제는 이 제형의 이 모양에 따라서 바르는 용도가 달라지는 거죠.
아,
그러면
이건 뭐예요?
그렇죠.
요즘에 가장 핫하죠.
이거요?
예, 틴트 오일.
약간 좀 이렇게 건조한 느낌이 있잖아요.
네네네.
그리고 그 위에 약간 오일리하게 좀 바르긴 하는데 한 번에 들어있는 제품이잖아요.
맞죠. 맞죠. 딱 그거죠.
이거 너무 궁금해요.
그네요.
와, 이 컬러 너무 예뻐요.
같은 거죠, 지금?
이게
너무 예쁘네요, 정말.
헉, 진짜 레드다.
실제로 보여지는 컬러의 느낌하고 실제로 발랐을 느낌이 조금 다른데 훨씬 더 약간 이렇게 강렬한 느낌이 있어요.
이거는 정말 매력적이다.
즉석에서 제 입술색을 한번 바꾸고 싶네요. 이거 너무 예쁘다.
도전해볼까요, 한번 여기서?
그럴까?
네.
네네.
오,
네.
저희는 그냥 마음 가는 대로 가는 거군요.
네, 아니 괜찮아요. 네. 그러니까 괜찮아요. 네.
아,
색깔 너무 예쁘다.
예쁘다.
정말로.
예쁘네요.
이게 더 예쁜데요?
진짜 저도 그 얘기하려고 했어요. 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건 여성분들의
빠빠!
빡빡이.
빠빠 좋아하는데.
예, 그걸 하면 굉장히
나 방금 하고 지금 깜짝 놀랐어.
네.
하시려고 하셨죠. <laughs>
발라보시니까 어떠세요?
근데 얘는 굉장히 실키해요.
아, 그래요?
그리고 촉촉하다고 해야 되나?
네.
딱 적당한 수분감이랑 오일감이 있구나.
오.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그러면. 이렇게 많은 립 제품 중에서 남자들이 과연 어떤 색을 제일 좋아해요?
네. 나 너무 어려운데.
그렇게 오래 사귀었는데 그분이 컬러를 골라줬을 거 아니에요? 난 이 컬러가 좋더라.
잠시만요.
요거만 꼭 발라줬으면 좋겠다. 이런 느낌 있지 않았을까요?
그러니까 맞아.
그죠?
아, 지금 자꾸 제 남자친구분은 파란색을 바르지 않는 이상은 몰라요, 뭐가 다른지.
어떤 컬러 피까?
아, 예.
아, 뭐지?
뭘 발라도 좋다 이 얘기야. 그
<laughs>
정말.
얘기지 뭐. 자기 자랑이네요, 결국은. 그러네,
그네.
자, 골라보시죠.
진짜. 네.
그럴까요?
자, 진짜 고민된다.
뭐 여자들은 립스틱 앞에서 이렇게 약간 설레어하고 뭔가 이렇게 해피해하고.
우와. 이게 다 핑크인 거죠?
네, 약간 핑크 계열에서
아, 너무 고민된다. 얘도 이쁘고 얘도 이쁘고.
오, 너무 예쁜 것도 많다.
청아 씨는 레드 립을 선택하셨고요. 나래 씨는 핑크색 선택하셨거든요. 약간 이유가 혹시 있을 것 같아요.
평상시에는 누드 립을 좀 많이 바르는 편이니까 왠지 좀 오늘만큼은 특별하게
네.
그거 봐.
레드로 예.
남자친구가 레드 좋아한다니까. <laughs> 약간 섹시한 느낌으로. 네. 제품의 컬러감은 어떤지 한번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제품이요. 이 제품 약간
네. 보기보다 더 부드러운 컬러의 느낌이 나요.
너무 예쁘다. 되게 촉촉해 보여요.
예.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전지현 씨 립스틱.
저는 남자 친구들이 많은데 저스트 그냥 친구들이 이제 말해주기를 레드 컬러는 너무 섹시하고 보기엔 화려한데 막상 키스를 하기에는 좀 묻을 것 같고 좀.
<laughs>
아니, 그걸 봐요?
아, 이거 거기까지 생각해야 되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요.
세상에 어떤 남자친구, 남자 저스트 친구가 너 립스틱 컬러에서 얘기하냐고.
아니,
남자 친구겠지, 그냥.
그래, 수상하다, 얘.
다 그런 거 받아들여야죠. 남자의 의견은 존중해줘야죠. 그 색이 진짜 너무 예뻐요. 약간 저희 홈쇼핑 같았는데 방금. <laughs> 이 제품 금방 매진되실 거예요.
몇 호죠?
네, 32호입니다.
네, 여러분 지금 딱 100개 남았습니다.
35호 매진입니다. 네, 아, 정말, 네.
네.
사실 뭐 레드도 좋고 핑크도 좋고 그렇지만요. 사실 올해는요, 레드보다 핑크보다 오렌지보다 대세로 떠오르는 컬러가 있습니다.
아,
네.
그렇죠.
네.
저만 모르고 있는 건가 봐요, 그러면.
여기에 보이는 바로 이 컬러.
와.
네, 이 컬러 바로 2015년 핫 트렌드로 떠오른 Marsala 컬러인데요.
색채연구소 팬톤사에서 매년 이렇게 컬러를 정하는데요. 2015년 트렌드 컬러 중 하나가 바로 Marsala 컬러거든요. 거의 모든 브랜드에서 제품을 출시하고 있어요. 네.
우리가 마르살라를 벽돌색이라고도 하고요. 죽은 장미색이라고도 하거든요.
아, 오, 여기 정말 컬러감이
와, 독보적인 색이에요.
어머, 걔는 정말 어려울 것 같은데?
그냥 보면 약간 팥죽 색깔 같으면서 약간 그죠?
다크 초콜릿 같아요. <laughs> 99% 카카오.
자,
이거 바르는데 까만색 나오는 거 아닐까? 네. 여기 볼까요?
헉, 어머,
오, 완전 달라.
완전 다르다.
어머,
신기하다. 되게 다르지?
오, 이쁘다 이거.
예쁘다. 오히려 얘는 좀 더 붉은 느낌이 더 있고, 그리고 되게 촉촉해요.
네.
약간 글로시 같아요, 얘는.
그죠?
아, 근데
아, 몹쓸
네.
제가 이 키트를 쭉 보다 보니까
리포트네요. 네.
네.
참 익숙해요.
응?
안 그러세요?
뭐가요?
이쪽 요 두 번째, 세 번째 칸 한번 쫙 봐보세요.
뭔가 데드선, 그러니까 그죠?
그거, 언니, 그거죠? 그거, 우리 어릴 때.
TV에서 많이 봤잖아요. 심은하 씨랑 김혜수 씨, 그 립스틱.
아, 맞다.
그 당시 하트 입술,
네, 입 모양.
그쵸.
립 라인 완전 또렷하게.
지금 이 컬러가 복고 컬러라고 말하는 90년대에 마르살라가 다시 컴백을 한 거고요.
오. 립만의 그 마르살라가 있는 게 아니라 뭐 다양한 아이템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원장님.
네. 네, 사실 이런 컬러들은 살짝만 도전하면 매우 예쁜 컬러예요.
네.
진짜 예쁠 것 같아.
네, 정말 고혹적이라는 표현이 굉장히 맞죠.
맞아요.
사실 이것도 발색이 되게 궁금하거든요.
네.
립스틱도 발라봤을 때 다른 느낌이었잖아요.
한번 발라봐요. 정열적이다, 그죠?
약간 더 버건디스럽고, 그래서, 예,
예.
멋지다.
굉장히 좀 같은 듯 너무 다르잖아요.
오.
하나는 정말 브라운 톤이 있어서 굉장히 이렇게 차분하고, 근데 이
그죠?
진짜 많아.
컬러가 정말 저는 사실
멋지다.
제대로.
아이에도 너무 예쁘겠지만 이 컬러를 립에도 너무 바르고 싶어요.
립이요?
화보 촬영할 때 이렇게 너무 예쁘면요, 얘를 살짝 입술에 발라요. 그 다음에 투명 립글로스를 살짝 섞어요.
아, 코팅하듯이 칼라를 이렇게.
네, 그러면 이게 아이섀도우가 립처럼도 발리긴 하거든요.
저 보다가 치크 발견했는데 이거 색 장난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컬러감이.
그리고 심지어 나스는 발색이 좋아서 좀 무서운데.
근데,
손등에다가 보여드릴게요.
오,
보기랑 다르게 훨씬 부드럽게 칼라가 나와요.
그러네요. 어머.
발색이 되게 은은해서 매력적인 것 같아요.
우와, 핫 트렌드 컬러인 Marsala 컬러를 이용해서 남친의 키스를
네.
와,
부르는 메이크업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아니, 앞으로 생각하고 뒤에 거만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아니.
빨리 알려주세요.
이제 입술 결을 만드는 비법을 공개합니다.
시작이 좋아.
이 바른 입술 자체가 거칠거칠하다거나 각질이 일어난다거나 아니면 립스틱이 사이사이 다 껴있다거나 그러면 절대 그 컬러가 살아날 수가 없어요.
네.
일단 첫 번째 단계는 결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아, 그래서 제가 제 제품들을 챙겨왔어요.
네.
리얼이네, 리얼 완전.
여러분들 여배우가 이렇게 앞에서 입술 각질 관리하는 거 처음 보시죠?
저도요. <laughs> 립스틱도 아니고 정말.
지금 이 슈가 스크럽을 듬뿍 떠서 입술에 발라줍니다.
네. 평상시도 자주 하세요, 청아 씨는?
사실 어젯밤에 했는데 하지 말 걸 그랬어요.
아, 정말.
자, 그래서 가볍게 바르고 그냥 넷째 손가락으로 러빙을 살짝만 해주세요.
부드럽게.
알갱이가 없어지고 좀 입술이 부드러워졌다 싶으면은 이제 물로 헹궈내 주셔도 되고, 저는 여기 이제 세면대가 없으니까 이제 닦아낼게요.
손에도 약간 되게 매끄럽고 촉촉해 보이는 느낌이 약간 있죠, 그죠?
그렇게 되면 입술 본연의 컬러가 다시 올라오거든요.
내 색깔이.
그쵸, 그쵸.
이제 제 색깔이에요.
그러니까 컬러가 깨끗해지죠.
스크럽을 해주신 다음 입술에다가 이 꿀과 이 로즈 오일을 섞어서 얹어주면은 이게 보습에 되게 좋아요. 제가 꿀을 손바닥에 한 100원짜리, 50원짜리 정도 쭉 짠 다음에 그래서 오일을 한 2방울에서 3방울, 아니면 좀 넓게 하고 싶으면 한 5방울 정도까지 떨어뜨려도 좋고요.
원래 고수는요, 비율이요, 내 마음대로잖아요.
그렇죠.
그죠?
로즈 오일에는요, 이 비타민 C가 많이 들어있거든요. 근데 이제 꿀이랑 같이 쓰면 또 비타민 C가 흡수되는 걸 도와주기 때문에 정말 꿀팁이네, 꿀팁.
네. 진짜 정말.
이런 거 얻어 걸렸다 그러는 거죠?
아,
맞아요. <laughs>
입술에 좀 도톰하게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오일이 조금 더 들어가서 제형은 조금 더 끈적임보다는 부드러워졌어요. 그죠? 예.
근데 저도 한번 해봤는데요, 꿀 같은 걸로. 근데 랩을 씌웠는데 막 다 흐르고 그러던데?
맞아요. 보통은 랩을 덮으라고 하시는데 그 랩을 덮으면은 꿀팩이 입술만이 아니라 이 하관을 다 하게
옆에
맞아요,
되거든요.
더.
이렇게.
그리고 막 습기도 점점 올라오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화장솜에다가 그냥 좀 가벼운 화장수를 얹어서 이렇게.
수분 계열의 스킨을 사용하시는 게 좋겠네요. 닦아내는 거나 이런 용도가 아닌.
네.
예.
그리고 입술에 덮어주면. 자, 이제 저 3분간 말 안 하는.
아, 진짜? 말 안 하는 동안.
저희가 메인 MC가 되는데요.
그러니까요.
아.
네.
박나래 트루미쇼.
나래 씨, 궁금한 거 갖고 왔어요, 제가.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우리 청아 씨의 파우치를 한번 볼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나래 씨? 조그만한 파우치 안에, 어우.
네.
되게 많네요. 립 제품이 되게 많네요.
네. 저도 지금 그런 것 같아요. 그죠?
자, 이제 저 다 했습니다. 어우, 시원해.
네.
이제 말할 수 있어.
드디어.
아니, 뭐 칼라 하나도 안 발랐잖아요, 지금. 근데 정말 입술 자체가 윤기가 되게 있고.
자, 그럼 이제부터 제가 본격적으로 마르살라 컬러를 발라볼 건데요. 과감한 터치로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맞아요. 그러고 보니까 청아 씨 입술 자체가 마르살라예요.
그러네요.
약간 정말.
너무 기대돼요, 지금.
저도요.
저는 입술이 작아서 이 구각을 늘려줘야 된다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게 입술 이 아래쪽을 늘려주면 입술 자체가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대요. 제가 이 입가에서부터 올라오는 라인들은 좀 확실하게 정리를 했어요.
네.
가운데는 좀 옅어 보이고 위에도 옅어
맞아요.
맞아요.
보이고.
입체감이 있어요.
정확하게 그게 보여요. 근데 정말 너무 잘.
나 잘한 것 같아.
아니, 이게 정말 그게 아니라, 뭐, 다른 분의 여친이지만 정말
<laughs>
야,
입술에 너무나 시선이 가요.
이거는 아까 제 그 립 키트 안에 들어있던 건데 사실은 립 글로스예요. 그래서 그냥 연한 펄만 있는, 저도 이 두 개를 살리고 싶어서 사실 이 가운데 안쪽으로 살짝 이렇게 두 군데 하이라이트를 줬어요.
아, 비워놓고.
예.
지금 굉장히 도발적인 느낌이 날 정도로 굉장히 입술 매력이 있어요, 진짜.
이 Marsala 컬러를 정말 잘 사용해 주시면 너무 아름다운 트렌드지만 조금만 과하면 굉장히 부담스러운 컬러로 돌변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센스 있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아이라인을 이용할 텐데요. 이 마르살라의 컬러의 아이라인이에요. 이렇게 X 타입의 라이너인데 너무 예뻐요.
오, 라이너도.
눈꼬리 뒤로 이상적인 센치는요, 7mm 정도가 눈꼬리로 갔을 때 가장 부담스럽지 않은, 옆에서 보면 가벼운 마름모의 아이라인이에요. 근데 정말 제가 했지만 예쁘네요. 자, 다음으로는요, 이제 속눈썹에 포인트를 줄 건데요.
어떻게 이쪽 안 해주시는 거예요?
아, 예.
저희 반반 다 해볼까요?
여배우한테 반하는
이렇게.
와, 아마 춤출 거예요.
메이크업은, 예.
아니, 나 어떡해.
자, 다음으로 이제 우리가 이 아이라인을 받쳐줄 수 있게 아이래쉬, 속눈썹에 포인트를 할 건데요. mix and match의 느낌으로 위와 밑에 컬러가 달라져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건 네, 두 가지가 이렇게 됩니다.
아, 두 가지가 다 있는 거예요?
딱 봐도 언더용, 딱 봐도 자, 그럼 여기서 많은 질문하시는 분들이 바꿔서 바르면 안 되냐 하실 수 있는데, 전체적으로 메이크업은 위가 진할수록 예뻐요.
오, 네. 네.
바르시고 그냥 바로 쓸어내리는 게 아니라 손목을 돌려주면서 이렇게 바르시면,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컬러 마스카라에서 이 점은 꼭 조심하셔야 돼요.
감기 올라가지. 아.
바를 건 꼼꼼하게 다 바르시고요. 안 바를 건 마세요.
속눈썹, 아래 속눈썹이 컬러가 너무 예뻐요.
아니, 그리고요, 눈을 보시잖아요. 눈을 보시면 그 마르살라의 컬러가 눈에 살짝 비치는 것처럼 눈 느낌이 달라요.
이렇게 하시면 정말 많은 분들이 이청아 씨 같은 이런 매력을 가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 신의 한수 메이크업이었습니다.
오늘 트루미쇼 첫 회 저희가 한번 꽉 차게 준비해봤는데요.
지금 페이스북에서 트루미쇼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응원 댓글 및 소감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네, 그러면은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제가 바른 이 Marsala 립을 선물로 드리니까요. 여러분들도 오늘 배운 Marsala 메이크업으로 모두 화이트데이 키스 성공률 100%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에 더 리얼한 모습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